합독합니다. 마태복음 십일 장 십삼, 십사, 십오 절 시작. 모든 선지자와 율법에 예언한 것은 누구까지? 요한까지. 만일 너희가 즐겨받을진대 오리라 한 누가?
엘리야가
엘리야가 곧 이 사람이니라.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. 아멘. 예수님이 이야기했죠? 여기 뭐지? 만일 너희가 즐겨받을지 오리라 한 엘리야가 이 세례 요한이라는 걸 여기 써놨어. 예수님이 이야기한 거야. 그래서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했어 안 했어? 그래서 율법의 예언이 마지막인데 엘리야를 여기서 언급하고 있습니다. 사실 구약의 열왕기하상 십팔 장에 이십일 절인가 진짜 구약에 엘리야가 있어 없어?
있어요.
그 엘리야의 심령과 능력으로 세례 요한을 주님이 오기 전에 먼저 길을 평탄케 하러 보낸다 안 보낸다?
보낸다.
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.
아멘.
할렐루야.
아멘.
기도합니다.